안녕하십니까, 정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한 차량 또 시승을 또 하게 수 있게 됐어요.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BMW의 순수 전기차 i4 M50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오늘 시승해볼 차량을 공식 딜러분하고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시승해볼 차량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제 시승하게 될 차량의 정식 이제 차량명은 i4 M50 그랑쿠페 프로 모델이고요.
그랑쿠페.
이 차량은 지금 trim이 i4 40과 i4 M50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네, 차량 가격은 지금 이 차, 이 M50 같은 경우는 9,070만 원이고요.
9,070만원,
예, i4 eDrive 40은 8,080만 원으로 이제, 예, 그 이제 옵션이 조금 추가돼서 8,100만 원까지도 이제 책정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8,080만원.
i4 40이랑 M50의 차이는 사륜 구동이냐 후륜 구동이냐.
그러면 오늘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50이니까 당연히 4륜 모델이 되겠네요.
네, 듀얼 모터가 이제 들어가 있어서 이제 사륜 구동으로 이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네.
지금 이제 요새 전기차가 점점 보편화되면서 이제 고객님들이 전기차 관심을 엄청나게 많이 가져다 주시는데, 지금 40i, i4 40i, M50i는 이제 보조금이 지원이 됩니다.
네. 그쵸. 아, 40i는 보조금이 지원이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수입차 중에 세단형이 보조금이 지원이 되면서 세단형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가 별로 없어요.
아, 네, 맞아요.
자세히 보시면 다 약간의 SUV 형태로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 볼 때 이 그랑쿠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랑쿠페는 어떤 차량의 이름이 명칭이 붙는 거죠?
일단은 이제 쿠페형으로 나와 있는데, 쿠페형은 이제 문이 두 개가 있고 이제 문이 네 개가 있는 거를 그란 쿠페라고 하죠.
네. 네, 아.
예, 쿠페형에 문 네 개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을 그란 쿠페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거기에 또 중요한 점이 한 가지가 더 있더라고요. 이 그랑쿠페 차량이 보게 되면 흔히 트렁크를 열었을 때 SUV를 열은 듯한 그런 그 차량 트렁크 도어 개방감을 주더라고요. 뭐 짐 적재하거나 이럴 때 추월할 수 있거든요. 특히 저같이 이제 캠핑을 즐긴다거나 레저 활동을 하시는 오너님들은 이 i4 그랑쿠페를 꼭 한번 시승을 해보시는 걸 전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보게 되면 실내도 굉장히 현대적으로 많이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도 카본하고 일단은 강화 플라스틱 재질로 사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 분위기가 굉장히 멋스럽다. 사운드 시스템 자체가 하만카돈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i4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이제 i4 M50은 저희 이제 BMW 이제 전기차 기술력이 결합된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기술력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기가스 가스 배출이 전혀 없는, 예, 이제 전혀 없으면서도 주행 쾌감을 같이 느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스포티하고 독창적인 디자인도 같이 더불어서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설명을 들을 수가 있죠.
전혀 없네.
BMW의 M 버전의 최초의 순수 전기차인 그랑쿠페.
M 버전. 그러니까 BMW 하면 사실 M이라는 그 상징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네.
근데 그 M을 가지고 만든 순수 전기차 라인업이 맞다. 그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그 M 패키지의 그런 옵션이 가변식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레드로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캘리퍼가 보통 M 패키지는 블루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제 레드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앞좌석이 이렇게 스포츠 시트, 네, 이게 스포츠 시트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요.
맞아요.
i4 M50은 이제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이 다 지원이 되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최대 주행을 하게 되면은 450km까지 주행이 가능해요. 예, 1회 충전 주행거리는 450km.
450km까지요? 그럼 서울에서 뭐 부산까지는 그냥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네요.
예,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430km라고 나와 있는데, 예,
430km면은 유럽 기준으로는 거의 한 500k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죠.
네, 주행하시는 분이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 다를 수 있긴 한데 보통은 정속 주행하시면 500km 정도 달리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M50 제가 지금 타보고 있지만 지금 배기음 소리 들리시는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전기 차량이지만 배기음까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전기차를 타고 있는지 아니면은 가솔린 모드를 타고 있는지 모를 정도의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분 급속을 충전을 하게 되면은, 예, 10분, 이렇게 만약에 이제 어디 장거리를 갈 때, 예, 10분 급속으로 충전을 하게 되면은 최대 160km까지, 예, 예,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는 충전이 가능합니다.
10분이요? 휴게소 뭐, 네. 아, 10분 만에, 단 10분 만에 160km. 오. 야, 그런 건 되게 좋네요. 요즘에 이제 워낙 충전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휴게소 같은데 잠깐 들리시더라도 보통 이제 화장실 들려도 10분 이상이거든요.
네, 지금 이제 휴게소 도착했고요. 이제 충전 이제 할 거예요. 저기 보시면 이제 휴게소마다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충전 주유소 같은, 전기차 주유소 같은 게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충전 기계가 우리나라의 치킨집보다 많아요. 정말 잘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저는 시승차를 갖고 나왔기 때문에 무료 충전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제 신용카드로 일단 충전을 한번 해볼 거고요.
네네.
얼마나 빠르게 충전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보면은 이제 여기 회원은 294원, 비회원은 332원, 킬로와트당 332원이고, 이제 시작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신용카드 눌러주고요. 지금 이제 콤보예요. 이게 완속 급속은 7핀이에요. 그리고 완속은 5핀이에요. 근데 요거는 완속이랑 급속 7핀, 5핀 다 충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충전 금액 방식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전용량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5kW부터 70kW까지 이렇게 선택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70kW면은 킬로와트가 더 크니까 빠르게 충전이 되겠죠. 자, 충전 금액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 5,000원으로 한번 해볼까요? 5,000원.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결제, 선결제를 하고 결제가 성공했다고 하니까, 자, 여기서 커넥터랑 여기 아이폰은 이제 기본 내연기관처럼 충전하는 곳이 뒤쪽에 있어요. 조수석 뒤쪽에. 그리고 7핀, 5핀, 7핀. 그래서 완속, 급속 이렇게 충전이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커넥터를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잘 체결이 됐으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올 거고, 여기 보시면은 잠시 후 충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 꽂아놓고 저희는 이제 뭐 휴게소 화장실 갔다가 오면은 됩니다. 충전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다, 되고 있다고 이렇게 계기판에 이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198km까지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49%고, 여기서 이제 얼마큼 충전됐는지 여기서 확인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충전해 놓고 저희는 이제 한번 휴게소 갔다가 다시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네.
<laughs> 아, 어색하네요. <laughs> 아, 화면에 나오는 게 어색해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이제 어묵 하나 먹고 전기도 충전할 겸 좀 기다리고 있죠. 나왔다. 잠시만요. 네, 이제 어묵 먹고 이제 출발해 보실게요.
저기 보시면 이렇게 휴게소에 충전 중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다 돼서 이렇게 있어요. 충전 시간 57%까지 됐고 이런 거 되게 잘 되어 있죠. 49%에서 61%까지 충전이 됐어요. 충전 금액은 3,940원. 지금 10분이 좀 안 됐는데 250km까지 주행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충전이 됐어요. 62%까지. 꽤 빨리 됐죠. 지금 처음 운행을 해보셨잖아요.
저는 처음이에요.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딱 느낌, 첫 느낌.
저도 뭐 일반적으로 전기차 많이 타봤지만 전기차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또 처음이에요. 일반 그냥 스포츠 우리 M 시리즈 타는 느낌의 차량인 것 같아요.
네, BMW의 전기차의 특징은 이제 전기차 같지 않은 전기차예요.
그러니까요.
예, 내연기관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
맞습니다.
예, 주행에 정말 그 수입차 중에 BMW만의 주행 느낌은 독보적이에요.
음,
정말 그 장거리 운행하는데 정말 질리지 않고 특유의 주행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주행을 많이 해보니까 보면 장거리 뛸 때 좀 졸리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렇지가 않아요.
예.
되게 재밌어요. 그냥 밟으면 밟은 대로 지금 막 쭉쭉 나가고요.
예, 맞아요. BMW 자체가 그런 특징이 있고, 예, BMW 오너분들은 제가 하는 말씀을 이 어떤 말씀인지 다 아실 거예요.
그럴 것 같아.
BMW만의 특유의 드라이빙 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전기차니까 이 엑셀을 밟았을 때 쭉쭉 미끄러져 나가는 느낌이 더해져서 이 차는 지금 이제 거의 ME 드라이브라는 모터로 구동이 되고, 그리고 스포츠 부스트 모드가 따로 있어요.
음, 네. 아, 또 스포츠, 아, 몬스터.
예.
여기 스포츠 모드가 또 있네요.
예, 여기 스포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e-파워라고 있죠. 이 스포츠 부스트가 이 전기차 i4 M50에는 따로 있기 때문에 이제 마력으로 치면은 544마력의, 예, 놀라운 마력을 발휘를 해서 정말 그 진정한 BMW M 다이나믹의 그 드라이빙을 제공을 하는 그런 차량인 거죠.
네네. 544마력? 와.
어디?
오, 속도가요. 그냥 뭐 한 100km까지는 3초도 안 걸리는 거 봤어요? 지금?
제로백은 3.9초입니다.
아우, 그죠. 근데 밟자마자 그냥 쭉쭉 나가는 게, 야, 너무 진짜 쾌감이요. 장난 아닙니다, 형님들.
형님들.
이거는 정말 제가 뭐 BMW 차량 많이 안 타봐서 잘 모르겠지만 첫 드라이빙 해보는 결과 머리가 막 제쳐질 정도로 너무 다이나믹한 driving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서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차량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i4 M50은 이제 부드러운 핸들링이 굉장히 특징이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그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이제 제동의 보장을 해주는 차량이죠.
맞습니다.
예, M 브레이크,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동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스포츠 모드로 돼 있는데 보통은 이제 comfort 모드로 해놓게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뭐 comfort 모드로 해도 부드럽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까 스포츠 모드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밟으면 밟은 대로 쭉쭉 나가는 게 되게 힘차게 좋았고, 지금 comfort 모드로 해놓으니까 좀 부드럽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 서스펜션이 Adaptive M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M50에는. 그래서 이게 핸들링이라든지 민첩성이 정말 이제 빠른 응답을 해주는 응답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 상황에 맞게끔 다 설정을 해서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다.
예, 그래, 그렇죠. 예, 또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이게 승차감이 좋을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2열에 앉는 자녀분들은 승차감이 더 좋아서 멀미나 이런 게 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후륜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으면은 수평을 맞춰주기 때문에 이게 승차감이 좀 더 좋아지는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 다 이렇게 이제 curved형으로 디스플레이가 나오겠지만, 또 이렇게 curved형으로 나오는 걸 또 타보니까 정말 이 BMW 차량이 뭐 driving이면 driving, 여기에 실내 인테리어까지 완벽하게 잡은 것 같아요. 너무 고급스럽게 잘 돼 있어서 그런 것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trim은 요게 이제 carbon fiber 인테리어 trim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뭔가 실내를 좀 더 고급스럽게 해주는 그런 trim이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 BMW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벨 단계가 2단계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차선 중앙 유지도 굉장히 잘 해주고 있고요. 앞에 전방에 그 간격도 1단계부터 최대 4단계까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타셔도 될 것 같아요. 특히 고속도로 주행을 하시는 오너님들은 오히려 최고의 선택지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스포츠 boost 모드, 그 다음에 스포츠 individual, individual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고객님께서 설정을 하시는 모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제 스포츠 모드보다는 약간 조금 선비 스타일의 운전을 하다 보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가장 균형이 있는 세팅, comfort 모드로 지금 설정을 해서 driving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양 차축에 전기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M3보다 더 빨라요. M 컴피티션 M3 모델보다 더 빠른 차입니다. 예. 근데 이제 무게는 M3보다는 더 나가지만 이게 무게중심이 그만큼 낮아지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이고 조금 묵직한 주행을 이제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네네. 기본적으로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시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쓰시는 어플 그대로 이 차량의 디스플레이를 미러링을 통해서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데, 특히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연결하시는 거 안 하시더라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T맨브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그런 수입차의 고질적인 문제점도 해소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ambient light 컬러도 보니까 몇 가지야, 한 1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아이보리, coral, 플라밍고, 에메랄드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 색상, ambient 실내 색상도 변경해 보시면서 타시면은 굉장히 나만의 driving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만카돈 한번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존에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한다 그러면 유튜브 뮤직도 들을 수가 있거든요. 와! 180까지 그냥 쭉 나가는 거. 무섭다, 무서워. 진짜 제가 여태까지 타봤던 차 중에 진짜 이거는 <laughs> 특별한데? 너무 경험이?
이제 다른 전기차랑은 좀 느낌이 틀리시죠?
네. 스포츠 차량이다 보니까 또 깔리는 느낌도 너무 좋고요. 180까지 그냥 쫙 밟았을 때 그 adaptive air suspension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낮게 쫙 깔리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그런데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남성분이시고 지금 덩치가 어느 정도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덩치 크죠?
예, 근데 이제 이 4 시리즈 그랑쿠페를 딱 타고 했을 때 조금 어떠세요? 좁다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딱 예,
아니요, 전혀 좁진 않아요. 이 BMW 제가 지금 5 시리즈 타고 있지만 작다고 느낀 적은 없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타면서도.
예, 예, 이제 남성분이 이렇게 탔을 때도 이게 전혀 이렇게 좁은 느낌이 안 드는 그런 차량이에요.
전혀 좁지 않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어봉이 사라지고 이렇게 토글 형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올라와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쾌적해졌어요.
네, 맞아요.
예.
Auto hold나 이런 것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surround view, 그 다음에 이 스타트 버튼도 이쪽에 돼 있어서 좋아요. 기존에 제가 타고 있는 5 시리즈 차량은 이 앞쪽에 있거든요.
한번 시동 걸 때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있으니까 딱 앉았을 때 그냥 바로 그냥 브레이크 밟고 딱 누르면 돼서 그런 게 굉장히 좀 편하더라고요. 정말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로 우리 고객님들, 실제 오너님들이 좀 더 편한 건데 그런 디자인까지 다 충족해서 나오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이 듭니다. 자, 오늘 BMW의 최초 순수 전기차 이 고성능 모델에 대해서 시승기를 맞춰보도록 하고요. 오늘 시승에 도움을 주신 우리 윤하경 대리님하고 즐거운 또 시승 드라이브 했던 것 같아요. 믿고 연락 주시면 아마 더 좋은 혜택으로 구매할 수 있게끔 도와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